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스트로가 가온차트 삼 관왕을 달성하며 파죽지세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미니 팔 집 Switch On으로 컴백한 아스트로는 삼십이 주차 가온차트에서 앨범 차트 일 위를 기록한 것에 이어 타이틀곡 After Midnight으로 다운로드와 비지엠 차트에서 일 위를 거머쥐며 삼 관왕이란 위업을 달성했는데요. 가온차트 삼 관왕을 달성한 아스트로는 음원 차트를 휩쓰는 것은 물론 지난 십 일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쇼와 지난 십일 일 엠비씨 에브리원 쇼 챔피언에서도 일 위를 기록하며 음악방송 이 관왕에 오르며 올여름 청량 서머킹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이처럼 아스트로가 컴백 후 음원 차트 및 음악방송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꾸준히 내놓으면서 글로벌 대세돌의 행보를 주목하는 이들의 기대치가 날로 높아지고 있어 팬들의 입가에 미소를 자아냈는데요. 컴백부터 독보적인 성과를 보여줬던 아스트로의 스위치 온 국내 초동 판매 수량은 이십칠만 오천 장을 기록했고 타이틀곡 After Midnight 공개 직후 벅스 뮤직 차트 일 위에 올라 성공적인 시작을 알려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었습니다. 또한 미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첫 일 위 달성과 동시에 Top Song, Top Album 차트 등 서른일곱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일 위를 기록해 미국, 칠레, 페루, 포르투갈 등 전세계 열세 개 국가 및 지역 해외 매체들의 쏟아지는 관심을 받아 글로벌 대세임을 확고히 하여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미국 포브스는 아스트로의 Switch On을 이번 앨범은 꼭 구매해야 하는 필수품이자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앨범이라며 극찬을 이어가 대세 아티스트로서의 명성을 재확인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스트로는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의 대표 K-팝 플레이리스트 K-팝 대박에 이름을 올렸고 글로벌 고음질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타이달의 인기 K-팝 플레이리스트 커버를 장식하여 글로벌 팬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스트로의 연습 영상이 사람들의 눈길을 모았습니다. 아스트로 공식 유튜브 채널에 아스트로 똑까 After Midnight 연습 일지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타이틀곡 After Midnight의 뮤직비디오 촬영 삼 일 전 멤버들은 연습실로 모여 안무 연습을 했습니다. 아스트로 멤버들은 연습실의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모두 다른 얘기와 놀이를 하고 있어 다른 분위기를 자아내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제대로 연습이 시작되자 아스트로 멤버들은 장난기는 모두 사라지고 연습에만 열중하는 모습을 보여 사람들의 설렘을 자극시켰는데요. 아스트로 멤버들은 연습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안무를 선보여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멤버들은 쉬는 시간에도 안무 연습을 하는 열정을 보여줬는데요. 그런 쉬는 시간이 끝나고도 안무 연습은 계속되었습니다. 연습 중간 차은우의 춤 실수에 보는 이들의 귀여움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연습이 끝난 후 아로하들에게 인사를 건넨 뒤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차은우가 잘생김이 뿜어나오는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차은우는 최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는데요. 이번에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노란 니트에 화려한 패턴의 반바지를 입고 베레모에 포인트로 착용한 채 인증샷을 남기고 있는 차은우의 모습이 담겨있어 여심을 저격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차은우는 입을 삐쭉 내민 표정으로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귀여움을 발산해 보는 이들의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